정치자금법 위반 피의자 신분으로 특검 조사를 받고 나온 오세훈 서울시장은 혐의를 부인했습니다.
어, 대납한 사실은 없다. 아, 이 점을 중점적으로 얘기했고요. 공정한 특검의 판단이 어, 있을 수 있다는 어, 그런 기대를 하게 됩니다.
그러면서 명태균 씨와 대질 조사에선 각자의 입장이 달랐다고 말했습니다.
어, 대납이 있었느냐 없었느냐, 그리고 비공표 여론조사가 좀 어, 그 조작됐다, 똑같은 어, 서로의 주장이 그냥 그대로 평행선을 그렸습니다.
비슷한 시각 조사를 마치고 나온 명태균 씨는 오 시장 주장을 반박할 증거 자료를 특검이 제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.
특검에서는 그와 관련돼서 오 시장님이 기억이 안 난다, 잘 모르겠다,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증거 자료를 다 제시하시더라고요.
그러면서 오 시장이 서울시장직에 당선되면 아파트를 사준다고 했다고 재차 주장했습니다.
혹시 여론조사 대가로 그 아파트를 약속했다는 부분은 좀 어, 구체적으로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그거 사실 그대로 이야기 말씀드렸어요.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논쟁할 게 뭐 있어요.
오세훈 시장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재보궐선거 당시 명태균 씨에게 삼천삼백만 원 상당의 무료 여론조사를 제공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명 씨는 당시 오 시장 부탁을 받고 여론조사를 해줬고 비용은 사업가 김한정 씨가 대신 내줬다고 주장해왔습니다. 오 시장은 혐의를 부인하며 명 씨와 대질 조사를 요청했고 특검은 양측을 불러 사실관계를 확인했습니다. 대질조사 결과를 토대로 조만간 오 시장 기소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.